사면의 효력은 오는 십오일 영 시부터 발생을 합니다. 조국 전 대표를 포함해서 지금 현재 구치소나 뭐 감옥에 있는 사람들은 딱 그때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. 첫 공개 행보, 공개 행보가 아마 그 석방 당일에 예정돼 있는 이재명 대통령의 국민 임명식이 될 것 같다는 전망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조국 전 대표가 이제 출소를 하게 되면 바로 공개 활동을 시작할 거다라는 전망도 함께 나오고 있고, 곧장 뭐 여의도 정치권으로 복귀할 것이다, 아니면은 내년 유월에, 적어도 내년 유월에 있을 지방선거를 통해서 광역단체장으로 나오지 않겠냐라는 여러 가지 해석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연장선에서 더불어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이 합당하는 것 아니냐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, 성치훈 부위원장님은 어떻게 좀 전망하십니까?
합당은 쉽지 않을 겁니다. 아, 지금 조국혁신당에도 현직 의원들이 열두 명이나 있고, 그리고 그 의원들 역시 지역구나 이런 것들을 결정하고 뭔가 또 지역 관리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 그 대부분의 그 민주당 의원들이 지금 수도권에 많이 분포가 되어 있잖아요.
음. 네.
그렇기 때문에 지역구가 겹치는 경우도 많을 겁니다.
네. 어.
그러니까 그런 것들 현실적인 문제를 고려했을 때 물론 조국혁신당 아까 전에 사실상 범여권 아니냐라는 비판을 하신 것처럼 어, 같은 부류 아니냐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겠지만 이 정치는 또 현실이거든요.
네.
현실적으로 이미 본인이 국회의원이 됐고 지역구 관리를 시작했고 뭔가 비슷한 위치에서 뭔가 비, 그 경쟁하고 있는 관계가 돼버리면 이걸 합치는 과정은 쉽지 않을 겁니다.
네.
그래서, 아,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만약에 조국 전 대표가 어디에 뭐 보궐선거에 나간다.
음.
지금 보궐선거 지역으로 나오고 있는 확정된 부분들은 대부분 이 그 이재명 대통령이 했던 인천 계양을이나 아니면 강훈식 비서실장이 있는 천안, 대부분 아산이죠.
네. 아산. 네. 음.
아산 대부분 민주당 현역 의원이었던 지역구입니다.
음.
거기를 조국혁신당, 혁신당이 한 석을 더 가져간다? 민주당 내부에서도 반발이 아마 심할 거고요.
음.
만약에 부산시장, 서울시장을 출마한다? 부산시장에도 지금 사실 전재수 의원이 준비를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고.
어, 지금 곧 얼마 전에 장관 취임한 분 아닙니까, 그분?
그렇죠. 네.
곧장 나오나요?
곧장은 아니겠습니다만 뭐 상황에 따라서 뭐 근데 또 그리고 서울시장 후보군은 열 명이 넘습니다.
어.
<laughs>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서울시장을 꿈꾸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약 그 범진보 진영의 저는 이 정계 개편이 상당히 어 생각보다 빠르게 이루어질 것이다. 경쟁 구도로 좀 바뀌는 가능성도 상당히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